가볍게. 오.
좀 많은데.
응? 장갑 괜찮아요? 안 미끄러워요?
네, 괜찮아요.
배트도 괜찮아요?
네, 좀 짧긴 한데요.
짧아요?
제가 좀 긴 거 써요.
아, 몇 인치요?
3, 4요.
3, 4.
네.
그람 수는요?
900?
무거운 거예요?
무겁지 900이면은.
와우.
10개만 쳐요. 예. 무리하지 말고. 나이스 어떻게 티- 투수볼 괜찮아요?
아, 너무 좋은데요.
어, 다행이다. 나이스. 아, 방금 너무 뛰었다.
아니요, 괜찮아요.
날씨가 추워서. 와. 아, 나이스 배. 보통 스윙할 때 그 결을 다운 스윙을 중요시세요? 아니면은 레벨 스윙을 중요시 생각해요? 아니면 어퍼 스윙을 중요시 생각해요?
저요?
결을
그냥 공이 최대한 빠르게 맞는다 생각하고 쳐요.
빠르게 만다.
예.
스윙 결은 따지진 않고 크게.
예, 그렇게 하면 그럼 최대한 빠르게 맞는다 어떻게 더 보면 다운스윙이라고 생각할 것 같거든요. 여기는 엄청 짧아야 되고 앞에는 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운 스윙 같은 경우는 목줄기를 타고 나와서 빠르게 치라고.
예, 근데 저는 그거 맞다 생각해요. 짧게 빠르게 나와야 타자들은 0.4초 만에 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넌 만들어서 이렇게 쳐야지 하면 다 파울 나는 것 같아요, 일로. 제가 작년에 그렇게 하다가 실패를 했거든요.
음.
그 몇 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공을 이렇게 보낸다는 느낌?
그죠.
선수들마다 너무 메커니즘 자체가 틀려서
피처 라이너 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타구도 그렇고 앞에서 치니까 너무 좋아서
무조건 피처 라이너 맞아요. 그냥 앞서서 칠 때도. 몸쪽이 와도 뭐 일로 칠 수 있겠지만 그냥 예, 피처 보고 친다는 생각으로 쳐요.
무조건 피쳐보고 와, 네 개. 타구줄도 다 일로만 가니까. 아, 아 컨디션은 그럼 지금 최고조인 거죠?
네.
어. 와우.
와우.
두 개.
네.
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타구 속도가 155, 최고거리 104. 이렇게도 이렇게 치는데. 뭐 나머지는 그냥 프로가 정식 구장에서 넘어가는 거지. 어, 다 일로 가, 그쵸?
이렇게 밀려서 맞아가지고 스핀이 이렇게 맞.
그러나 어, 예. 그러나 다 맞았어.